여기가 가은이가 입원한 병원이랬지? 응, 그런데 가은이는 괜찮은 거겠지? 그러게. 얼른 들어가 보자. 여기가 가은이가 입원한 병실이구나. 얼른 들어가 보자. 잠깐! 면회는 금지입니다. 네? 저희는 가은이 친구인데요. 현재 이가은 환자는 절대적인 안정을 취해야 합니다. 어쩔 수 없지. 암튼 가은이가 빨리 나았으면 좋겠다. 어? 그런데 이 병원 왠지 으스스하지 않아? 그러게. 뭔가 어두운 기운이 강하게 느껴져. 잠깐! 저 좀 도와주세요. 다음 화에 날 도와주러 올 거죠? 어? 그런데 누구세요? 옷차림을 보아하니 여기 환자 같은데? 네, 맞아요. 전 이 병원에서 입원해 있어요. 그런데 자꾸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요. 이상한 느낌이라니 조금 자세하게 얘기해 줄래? 그게 빨간 빨간 빛을 내는 무언가가 절 노리고 있어요. 아, 저기 나타났다. 으아! 어? 저건 사람이 아니야. 기계야.
검은 영혼이 철의 심장에 깃들이라.
헐, 저 눈. 빨간 눈. 적목귀. 저 녀석이 여섯 번째 예언이야. 맞아요. 바로 저 녀석이에요. 어떡해, 도와주세요. 으아! 여기선 안 되겠어. 하리야, 일단 아이를 데리고 여기서 나가자. 알았어. 일단 우리를 따라올래? 네. 이쪽으로. 네, 알았어요. 서둘러, 빨리.
비비비비비비 거기서.
에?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뭐야, 같이 가. 거기서. 얘들아, 얘들아.
우리가 여섯 번째 예언귀를 유인했어.
뭐? 너희들 가은이 병문안 간 거 아니가?
어? 그럼 그 병원에서 고스트를?
극하면 얌마가 적목귀? 엥?
아니, 저 아이는 우리한테 도움을 요청한 거야.
엥?
도와주세요. 그리고 병원의 기계들을 조심하세요.
뭐? 귀신이 아니라 기계들을? 말도 안 돼. 어? 말도 안 되긴요. 저기, 저기, 따라왔잖아요. 아! 비비빅, 치료받자. 비비빅. 저 아이의 말이 맞아. 다음 화의 제목은 귀신 보는 아이, 붉은 시선의 위협이야. 저 아이가 하는 말 꼭 명심해야겠어. 그런데 말입니다. 깨깨. 의사 가운을 입고 있는 모습이 조금 수상한데. 깨깨. 저 녀석은 분명히 병원의 의사 그리고 환자와 관련이 있는 고스트일 것 같아. 엥? 뭐고? 그건 당연한 소리 아니가? 잉. 혹시 하얀 마스크처럼 광기에 사로잡힌 의사의 악행? 그게 아니라면 병원에서 억울하게 죽은 원혼들이 기계로 들어간 걸까요? 그것도 아니라면 로봇을 좋아하던 아이의 원혼이 기계로 들어간 건 아닐까요? 뭐 어쩌라고? 헐, 나보고 그걸 미리 알려달라고 하는 건 아니겠지? 안 되나? 안 되면 말고. 비비빅, 좋다. 너희들이 너무 헤매고 있기 때문에 미리 알려진 나의 다른 모습들로 살짝 힌트를 주겠다. 첫 번째 고스트 버전. 어때? 무섭지? 나 장난 아니지? 어? 이건 의사 가운을 안 입었잖아. 아하! 넌 수술실 로봇이구만. 오케이, 다음 힌트. 깨깨! 두 번째 사진을 보여주겠다. 능력을 추리해보도록. 히. 헐, 고장난 모습? 혹시 스스로 회복하는 능력을 가진 건가? 헐. 먹고 하나도 안 무섭대이. 저 팔이 늘어난대이. 엄마야! 그런데 옛날에 나왔던 각귀하고 살짝 비슷한 느낌인데? 오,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 기계고스트 하면 헤론도 있었잖아. 헤론도 우리가 승천에 성공했으니까 저 녀석도 별거 아닐 거야. 아, 그런가? 스톱! 나를 감히 마네킹 각귀 청소기 헤론 따위와 비교하는 것인가? 으, 짜증나. 왕짜증. 시스템 폭주, 시스템 폭주. 으아, 오디션장에 불이 다 꺼져버렸대이. 먹고 어쩌면 저 녀석 전기가 통하는 기계들을 모두 조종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어떡해. 적목귀가 나한테 오고 있어요. 저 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걱정하지 마. 내가 널 반드시 구해줄 거야. 하지만 지금은
지금은
일단 튀어!
네?
이쪽으로!
네, 또 튀어요?
따라와! 헐, 누나 같이 가!
깨깨! 뭐 튀라고?
강림아, 어떡해? 일단 하리를 따라가자.
티티티티티! 너희들 어디 가는 거냐? 도망가는 거냐? 네 작전상 후퇴도 모르나? 우리는 다시 널 찾으러 갈 기다. 네 딱 기다리래이. 일단 튀어!
오케이, 그날 다시 만나자.